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지금 아크로서울포레스트 삼십칠 평 내부이고요. 지금 젊은 대표님께서 실제로 입주를 한 그 아크로서울포레스트 삼십칠 평 저층 세대 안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 그 여러분들은 보통 빈 호실 많이 보셨을 거니까 실제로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아크로서울포레스트 내부는 어떤 느낌일지 이런 거를 전달해 드리면 좋을 것 같고, 그 오각형으로 방이 돼 있는 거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네, 저희가 보니까 지금 좋은 답을 찾으셔가지고 엄청 예쁘게 꾸며놓으셔서 좀 놀랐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어, 저도 그동안 이제 내부를 많이 보긴 했지만 이렇게 실제로 입주하시고 나서 오기가 처음이어서, 근데 아까 문을 열고 딱 들어서는 순간 숲이 보이는데, 아, 정말 내가 서울 숲을 걸어가려는 그런 느낌? 네, 그래서 그 내부를 저희가 조금 자세하게 소개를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laughs> 저희도 촬영하기 전에, 촬영하기 전에 딱 봤는데 이게 어설픈 중층보다 저층 아크로서울포레스트가 진짜 좋다는 느낌이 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네.
진짜로 그 갤러리아 포레도 저층 세대가 인기 많다는 그런 얘기도 있는 것처럼 완전 그 내 집 앞마당처럼 그 그냥 숲이 보여서, 그러니까 예, 고층에서 내려다보는 한강뷰랑은 느낌이 완전 다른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한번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아, 그러니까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네. 완전 색다른 느낌. 네.
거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간. <laughs> 네, 거실로 오시죠.
네, 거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네. 여기를 한번 진짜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리면은
이게 지금 십 층 아래에 저층 삼십칠 평형 세대인데, 그리고 아크로서울포레스트가 이름에 맞게 이게 한강뷰 지향적인 것보다 그 서울숲에 가깝다는 메리트도 굉장히 많이, 그리고 이 거실을 지금 꾸며놓으신 게 여기에 뭔가 테이블 같은 것들을 잘 활용을 해놓으셔가지고 책을 읽거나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 이런 느낌이 엄청 좋은 것 같고, 지금 여기에 지금 새로운 공간을 아예 만들어 놓으셨어요.
서재나 이런 것들도
원래 처음부터 있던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 놔서 이 안에 그 드레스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 그러니까 원래 삼십칠 평형이 드레스룸이 없다는 게 보통 단점이라고 얘기하고 또 공간이 좀 적을 것 같다. 그래서 혼자 살기에 작지는 않지만 그런 공간적인 거에서 부족함이 있지 않을까.
내려 그런 얘기가 많았죠.
근데 그런 거를 지금 여기에 새로 드레스룸을 만들어서 그런 거를 해소해놨는데 그런 게 엄청 예쁘게 돼 있기 때문에 한번 살짝 보여드려도 될까요?
네네.
여기 드레스룸 공간을.
네네. 여기 안에 내부를, 그다음에 아마 아크로포레스트는 기둥식 구조라서 아마 기둥 같은 것들 많이, 어, 기둥이 어디 갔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텐데 그 기둥도 여기 안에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이쪽으로. 스르르르르르. 여기 보시면은 아, 너무 깔끔하게 또 층고가 높기 때문에 수납 공간을 많이 활용할 수가 있어서 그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방금 보신 곳은 그 기본으로 원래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그 대표님께서 인테리어 공사를 해서 새로 만든 건데 그냥 원래 여기 있는 것처럼 전혀 위화감 없이 잘 짜여 있는 것 같아서 삼십칠 평형의 거주를 희망하는 분들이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드레스룸 공간에 대한 것도 바로 해소가 되고, 이게 공간적으로도 전혀 지금 위화감이 없고 그냥 원래 이랬던 것처럼 잘 지금 돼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고, 여기 구석에도 보면은 그 갤러리아 폴의 방향으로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네.
이렇게 의자도 놔져 있고 그러니까 이런 공간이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새롭게 이거 장을 짜면서 이 구석에 이런 공간이 생긴 건데 이런 것도 그 자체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다른 영상에서 저도 그렇고 그 보통 일반적으로 아크로서울포레스트 안에서 삼십칠 평에 대해서 그 부정적으로 보는 그 공간도 작고 육십이 평이랑 칠십칠 평에 비해서 많이 메리트가 없지 않을까 이런 거에 대한 그 의견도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꾸며놓고 실제로 그 입주하신 세대를 보니까 네.
그죠? 네. 부정적인 이런 피드백들이 있었는데, 네. 네네. 어, 전혀 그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었어요.
<laughs> 그 혼자 살기에는 그 전에 혼자 육십이 평에 입주한 이런 분들도 관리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커서 그런 것들이 걱정인데 또 그 삼십칠 평에는 못 가겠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오히려 삼십칠 평이 그 중간에서 적절한 대체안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삼십칠 평을 입주 희망하는 분들이 참고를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인테리어에 대해서. 그리고 삼십칠 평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그 방이 오각형으로 돼 있는 거에 대해서 저거를 데드 스페이스가 많이 생기지 않을까, 그리고 저 공간 활용을 어떻게 하면은 좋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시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거에 대해서 오늘 보는 이 세대가 그 정답에 가까운 거의, 어, 인테리어를 해놓으신 것 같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활용이,
네. 여기 그 아크로서울포레스트 삼십칠 평 같은 경우에는 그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바로 연달아서 방이 두 개가 그 대칭 형태로 있는데, 그 두 개의 방이 다 오각형 형태로 돼 있어요. 그게 그 view 지향적으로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오각형이 나왔는데, 그거를 왜 사각형으로 안 만들고 오각형으로 만들었냐, 데드 스페이스가 많이 생기게. 근데 그런 거에 대한 의견이 무색하게 대림산업에서 나름 좋은 기획을 했다고 보여주는 사례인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일단 현관 측에서 보이는 첫 번째 방인데,
네. 일단 직접 저렇게 장도 다 짜셔가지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그 아까 말씀하시기는 이제 이렇게 티비를 놓기에는 이제 이쪽으로 침대 놓는 구조가 좋다, 편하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으로 먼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각형 구조 때문에 이제 가구 배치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하셨는데, 아, 충분히 광- 공간 활용을 다 할 수가 있어요. 저렇게 수납 공간도 따로 만들, 마- 마련할 수가 있고. 네, 여기 보시면
네, 그러면은 그 현관에서 들어와서 두 번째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방이랑 대칭 형태로 되어 있는데 또 다른 느낌이고 view가 다르기 때문에.
네네. 여기도 전혀 공간 활용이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 삼십칠 평이지만 수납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 우측으로는 원래 이제 되어 있는 장식장이 있고 이쪽으로 또 이제 침대를 두셨는데 가구 배치나 이쪽에 탁자는 직접 또 다 제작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이제 서울 숲을 보면서 책을 보고 티를, 티타임을 갖고
네. <laughs> 그래서 이 실에 그 거주하시는 대표님께서 말씀하시기로는 이 오각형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런 배치를 하면은 뭔가 그 오각형 느낌이 덜 나고 사각형 느낌이 나게 인테리어를 한 건데, 근데 그게 잘, 네, 잘 이게 비어 있었을 때는 완전 그 오각형으로 딱딱 만들어져 있는 느낌이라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이거 그
네. 부정적인 시선이 많았죠. 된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이, 이 테이블을 이렇게 놓는데 이제 이게 우리 한국인 정서에는 이게 오각형 방이 약간 이제 거부감이 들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최대한 그 단점을 보완을 해서 이렇게 테이블을 놓기 때문에 이게 사각형 구조로 이 굉장히 공간 활용을 잘 하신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그 오각형 느낌이 별로 안 나고 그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 측에서 이 view 지향적으로 만든 거가 나쁘지 않은 것 같다.
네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거주하고 있는 분들이 보니까 거주하고 있는 분의 피드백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올 때 아까 저희가 처음 들어올 때 느꼈던 그런 느낌이 영상에 전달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점을 최대한 살려서. 네네. 와. 네. 네네.